이직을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성장을 하고 싶다. 성장하는 산업으로 가라. 큰 파도를 탄 거기 때문에 내가 서핑을 잘 못해도 서핑을 잘 타는 것처럼 보인다. 회사 이름을 보고 가는 거라면 무조건 대기업으로 가라. 그리고 만약에 업무 때문에 가는 거라면 우리 회사에서도 잘했고 그 회사에 가서도 잘할 수 있는 업무, 당신의 장점이 정말 발휘될 수 있는 직무라면 이직을 해라. 근데 사람들이 이직을 할 때 보면은 일반적으로 연봉 인상을 많이 신경을 써요. 연봉 때문에 이직을 한다면 최소한 10% 이상은 돼야 된다. 그 정도 가치는 돼야지 이직의 의미가 있지. 근데 그 외에는 이직하지 말라. 저는 신임철이고요. 남의 회사를 경영해주는 일을 합니다. 전문 경영인이라고 하죠. 저는 원래 삼성, 현대, 우리금융 같은 대기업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고요. 주로 전략이나 마케팅 업무를 했었습니다. 또 동시에 행동경제학을 공부하는 학자이자 작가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전기차 충전 사업을 하는 GS차지비라는 회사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제 커리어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제 계획에도 없었거든요. 그 어떤 이직에 관한 의사결정을 할 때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호기심을 갖게 되고 이거를 얼마나 재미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가슴을 얼마나 떨리게 만드는지 설레게 만드는지, 저는 그런 게 가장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이직을 하고 업무를 택하다 보니까 대기업과 스타트업을 넘나들게 된 거죠. 일단은 제가 파악할 수 있는 모든 정보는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요. 기본적인 정보들 구글링도 해보고 그 업계에 있는 분들 좀 찾아가서 인터뷰도 하고 얘기도 들어보고 하거든요. 그 회사가 정확히 가지고 있는 문제, 제가 해결해야 될 미션, 이런 게 좀 명확해진 다음에 최종 선택을 하게 되죠. 그냥 단순히 호기심과 설렘만으로 갔다가는 당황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과연 거기 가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뭐고 달성해야 될 미션이 뭔지를 명확하게 한 다음에 최종 이직 결정을 하게 됩니다. 사실 신입, 그러니까 1년 미만일 때 이직하는 거는 또 다른 신입사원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이직을 할 때 보면은 일반적으로 연봉 인상을 많이 신경을 써요. 한 번은 이직을 생각하는 직원과 이직 면담을 한 적이 있어요. 하려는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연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제 생각에 연봉 때문에 이직을 한다면 최소한 20% 이상은 돼야 된다. 그 정도 가치는 돼야지 이직의 의미가 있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싫어서 이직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런 사람이 그 회사에 또 있으면 어떡할 거냐. 만약에 성장을 하고 싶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장하는 산업으로 가라. 그러면 큰 파도를 탄 거기 때문에 내가 서핑을 잘 못해도 서핑을 잘 타는 것처럼 보인다. 만약에 어떤 회사 이름을 보고 가는 거라면 무조건 대기업으로 가라. 그리고 만약에 업무 때문에 가는 거라면 당신이 제일 잘할 수 있는 업무, 우리 회사에서도 잘했고 그 회사에 가서도 잘할 수 있는 업무. 그 얘기는 뭐냐? 당신이 어디 내놔도 살아남을 수 있는 전문성, 이건 내 확실한 무기야. 당신의 장점이 정말 발휘될 수 있는 그런 직무라면 이직을 해라. 근데 그 외에는 이직하지 말라. 근데 반면에 경력이 쌓은 다음에 하는 이직은 사실 추천합니다. 특히 3년 이상의 경력을 쌓은 다음에는 이직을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자기를 돌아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 1년은 아, 이런 거구나. 두 번째 1년은 내가 이제 기존의 방식대로 이렇게 쭉 해보는 거고, 세 번째 1년은 나만의 어떤 방식을 적용해보는 거죠. 그래서 3년이 지나면 어떤 나만의 전문성, 나만의 어떤 일을 처리하는 방법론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가서 더 좌절하게 돼요. 경력직을 뽑는다는 거는 그 회사가 가진 문제를 이 경력직이 와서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거거든요. 근데 준비가 안 된 경력직이 오면 어떻게 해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커리어가 꼬이게 되는 거고, 사실 더 힘든 게 뭐냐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은 경쟁자이거나 견제해야 될 대상인 거죠. 그러니까 잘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경력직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배의 노력과 더 큰 리스크를 감내해야 되는 거죠. 그 첫 번째는 되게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해요. 내가 왜 이직을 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이제 쭉 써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속한 인더스트리, 그다음에 내가 하는 업무, 그다음에 내가 받고 있는 처우, 뭐 연봉이나 복리후생, 어떤 게 내가 불만이 있어서 하려는 걸까? 그 외에 내가 어떤 계획, 아니면 어떤 꿈, 그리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 때문에 하고자 하는 건지 냉철하게 좀 정리하거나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면접할 때 나타나거든요. 이 사람이 지금의 어떤 힘든 상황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직을 하려는 거구나. 그럼 면접관한테는 굉장히 좋지 않은 시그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이직을 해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최소한 지금 회사에서 내는 성과 이상을 낼 수 있을까? 사실 자기 역량, 전문성, 성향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이직해서 잘 안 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을까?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마음을 정말 다 잡고 가야 되거든요. 내가 모르는 사람, 내가 하지 않았던 업무를 그 회사에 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마음을 다 잡지 않고 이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고 이직을 하시면 면접도 꼬이지 않고 그리고 가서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팀원이 팀장이 되었을 때 가장 큰 도전은 그거예요. 혼자 일하느냐, 팀의 성과를 위해서 일하느냐. 그러니까 팀원일 때는 사실 나 혼자만 잘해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팀 평가가 C를 받아도 나만 A를 받으면 되는 거죠. 근데 팀장이 됐을 때는 팀의 성과를 극대화해야 되거든요. 근데 유능한 팀원이 유능한 팀장이 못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내 팀원들도 최소한 이 정도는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을 시키면은 100% 실망하게 되는 거죠. 나와 같지 않다는 걸 깨달으려면 팀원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 친구가 잘하는 게 뭐고 못하는 게 뭐고 성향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파악해야지 그 친구한테 그 능력에 맞는 일을 시킬 수 있거든요. 팀장으로서 일의 시작은 업무를 배분하는 거거든요. 그게 돼야지 기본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팀장이 직접 뛰어들어서 해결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구분하지 못하게 어떻게 되냐면은 모든 걸 다 팀장이 간섭하게 돼요. 그러면 팀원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렇게 잘났으면 팀장이 알아서 혼자 다 하지. 그러면 팀의 성과를 절대로 낼 수 없어요. 내가 언제 그 팀원의 업무에 개입해야 되는지, 언제 도와줘야 되는지 이 판단을 되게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농구의 플레잉 코치에 비유를 해요. 팀이 지고 있을 때 아니면 누가 잘 못하고 있을 때 직접 경기장에 뛰어들어서 3점 슛을 넣어서 전세를 역전시키는 거죠. 내가 개입해야 될 때 안 해야 할 때를 잘 구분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맞춤형 관리를 하거든요. 그 업무를 시켜놓고 관찰을 해요. 이 친구가 이걸 감당할 수 있는 업무인가, 버거운 업무인가를 일단 판단하거든요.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업무면 일단 끝날 때까지 지켜봐요. 그럼 당연히 성과는 좋죠. 감당할 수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는 좀 더 도전적인 과제를 줘요. 근데 버거운 업무를 받은 친구는 잘 못하는 게 이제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시간을 줘요. 왜? 나름 최선을 다할 수 있게. 그러니까 버겁다고 그 업무를 뺏어버리면 이 친구가 이제 더 낙담하게 되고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도 못하면 제가 좀 도와줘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걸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줘요. 하지만 다음 과제는 그거보다 조금 쉬운 걸 줘요. 이 친구의 자존감을 더 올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관리를 하죠. 이제 100의 능력을 가진 친구는 그렇게 하면은 이제 120이 되고, 근데 반면에 10의 능력을 가진 친구도 과제를 배분하게 되면은 원래는 자기가 자존감이 너무 낮다 보니까 8밖에 못했지만 그런 과정을 거치면 10을 하게 되고 11을 하게 되는 거죠. 성장은 사실 능력이 뛰어나고 뛰어나지 않고에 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10의 능력을 가진 친구도 11, 12가 되면 성장하는 거고, 오히려 10만큼 하는 것도 성장일 수 있어요. 흔히 성장을 얘기할 때 일을 잘하고 능력이 있고 스펙이 좋고 막 이런 친구들의 성장에만 관심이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는 사실 팀 전체가, 조직 전체가 성장할 수 없어요. 저는 리더들이 항상 경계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강력한 카리스마를 경계하라. 그 강력한 카리스마는 항상 공포와 짝을 이루거든요. 그거는 전혀 효과가 없다. 제가 경영을 해보니까 진심이 결국 해답이더라고요. 가장 보람이 있던 순간은 아톰모빌리티라는 회사였어요. 회사가 너무 어려웠어요. 영업 손실률이 70%고 완전 자본잠식이고 직원들은 뭐 크게 일할 의욕이 없었죠. 회사에 현금이 없었어요. 제가 6월에 갔는데 8월에 월급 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직원들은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직원들한테 설명회를 했어요. 회사가 얼마나 어려운지, 퇴직금을 못 줄 수도 있다. 퇴직금이라도 받기를 원하는 분, 그런 분들은 그만둬도 좋다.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직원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처음 들어본다는 거예요. 회사의 상황에 대해 이렇게 투명하게. 안 그랬으면 사실 그분들은 다른 이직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걸 놓쳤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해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많은 <laughs> 직원들이 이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남은 직원들과 같이 회사를 다시 만들었는데 우리 직원들이 일하는 걸 이렇게 유심히 관찰했어요. 본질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안 해도 되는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돈이 안 되는 일. 옛날부터 해왔으니까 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 생각에 이거는 본질이 아닌 일 같습니다. 오늘부터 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진짜 안 해도 됩니까? 대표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이 친구들이 비본질적인 일들을 안 하게 되고 대신 제가 이제 회사의 중요한 일들, 돈 되는 일들은 해서 시켰죠. 그러니까 회사 실적은 좋아지는데 업무는 오히려 줄는 거예요. 그래서 야근이 없어졌어요. 문제를 잘 정의하고 본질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괜히 많은 시간을 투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흑자 전환을 했죠. 첫 번째로는 내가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나 혼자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도와줘야지 내가 해야 되는 미션을 달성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나는 틀리지 않아. 내가 옳아. 라는 생각을 가지면 그냥 혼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문 경영이 맡은 회사는 결코 성공할 수가 없죠. 그 두 번째로는 계속 공부하고 뭔가를 배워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뒤떨어져요. 그러니까 옛날 구닥다리 방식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옛날 구닥다리 방식의 조직관리, 옛날 방식의 어떤 리더십, 이런 것만 고집하게 되는 거죠. 특히 이제 한번 성공에 취한 사람들이 이제 더 그럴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세상은 변하거든요. 그 새로운 방법론, 새로운 지식들이 되게 필요하니까 항상 뭔가 새롭게 배우자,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 직원들에 대한 공감, 소통, 배려, 그런 어떤 역량들을 키우거나 갖췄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서는 행정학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행정학 석사를 했는데 그때 사실 고시 공부를 했었는데 떨어졌죠. 떨어지고 나서 이제 내가 회사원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 그때는 사실 IMF 외환위기를 겪는 중이었어요. 돈이 좀 필요했고 돈을 많이 주는 회사를 가자. 그 당시에는 신용카드사 연봉이 매우 괜찮았습니다. 삼성카드를 선택했고, 그러니까 일단 취업을 해야 되고 나이는 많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특별히 심도 있게 어떤 회사여야 되고 어떤 직무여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당위성에 대한 고민은 덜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니까 상황이 그랬던 거죠. 그 유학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신입사원 때 야근이 되게 많았어요. 9시, 10시, 12시까지 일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나는 그러면 이렇게 그냥 회사원으로 내 인생이 끝나는 걸까? 특별한 회사원이 될 수는 없을까? 그때 이제 미국 MBA가 있다는 걸 이제 그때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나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유학을 준비하게 된 거죠. 사실 엄청 불안했습니다. 그 당시 제 아들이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갓난쟁이를 데리고 처자식을 이끌고 이제 미국 유학을 가야 되는데 일단 회사의 소득은 다 끊긴 상태가 될 거고 대출도 많이 얻었고, 근데 유학을 갔다 온다고 해서 좋은 직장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는 더 나쁜 직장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불안감들이 되게 컸는데 어느 날 유학생들이 찾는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 들어갔더니 이제 김광석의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내 이 젊음도 언젠가는 지나갈 텐데 평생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죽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내가 유학을 가야겠다. 사실 세상은 계속 변하거든요. 인간이 새로운 걸 배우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뒤처지게 되면 의욕도 생기지 않고, 그러면 원래 자신이 가지고 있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공부라는 거는 인간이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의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방법론을 지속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근데 공부를 통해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직을 할 때 보통 인더스트리가 바뀝니다. 근데 이제 새로운 인더스트리에 가면은 어떤 방식은 더 이상 워킹하지 않는 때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저는 사실 개발자는 아닌데 개발을 하는 회사들의 대표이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개발자들과 이제 대화를 하려면 사실 힘듭니다. 특히 문과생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개발과 관련된 책도 읽고 심지어는 제가 코딩도 좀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도 개발자들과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의 어떤 노력, 관심 이런 것들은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저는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기를 바라거든요. 우리 직원들이. 첫 번째로는 정규 학위 과정이 있으면 그 학위 과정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체계적으로 학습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책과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관련된 책들을 가능하면 많이 읽어보고 그 인더스트리 그리고 그 직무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가진 사람들을 선생님으로 생각하고 많이 경청하고 질문도 많이 하고 또 이런 과정을 거치면 그냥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체계적으로 내 지식과 경험을 더 나은 일을 하기 위한 도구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신입사원들한 처음 오면은 제가 얘기하는 게 그거든요. 여러분들은 마른 스폰지다. 그 취업하고 싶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고 그리고 회사에 가면 얼마나 열심히 일해야 되는지를 수백 번을 다짐하고 온 상태잖아요. 바짝 말라있는 스폰지는 이제 뭐라도 쭉쭉 빨아들이거든요. 그런 심정으로 배우려고 해라. 제가 이제 신입사원 때 일주일에 한 번씩 큰 상자를 주면서 보고서가 잔뜩 담긴 그 파쇄를 시키거든요. 처음에 파쇄를 하면 이게 재미가 없어요. 아, 내가 이거 하려고 이 공부를 하고 여기까지 왔나? 근데 어느 순간 파쇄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크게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남들보다 빨리 파쇄하는 방법? 딱 잡았을 때 용지 걸림 되지 않고 한 번에 쭉 파쇄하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파쇄하기 전에 그 보고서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잘 쓴 보고서들이 있어요. 제가 그건 파쇄를 하지 않고 따로 킵을 해놔요. 선배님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게 뭐 어떤 내용인가요? 뭔가요? 그러면 다른 신입사원들보다 엄청 빨리 업무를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게 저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덕분에 크게 성장할 수 있었거든요. 커리어란 제가 의도하지 않았던, 계획하지 않았던 경험들이 지금 와서 보니 모든 것들이 다 커리어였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사람들이 커리어라고 하면은 내가 원래 계획했던 것 또는 의도했던 것 이런 걸 떠올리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커리어는 의도나 계획이 아니었고 어떤 결과물인 거죠. 모든 경험들은 사실 버릴 게 없어요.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경험들, 잘못 인식했다고 했던 경험들, 그조차도 지금의 커리어를 만드는데 굉장히 소중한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경로 이탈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절대 불안해하거나 실망하지 말라는 거죠. 경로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좋은 커리어는 내가 경로 이탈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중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아, 이건 새로운 도전이야. 내 능력을 한번 시험해 볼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이야 라는 생각을 가진다고 한다면 내가 내 커리어를 바라보는 시각이 절대 불안해지지 않을 거예요.